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번에 저희가 만든 수중도시에서 도시능력자 한번 진행해 볼게요. 할까? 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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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샤
<laughs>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아, 이런 느낌이었구나.
빠샤 빠샤
<laughs> 야, 그거 하지마. 떠오르니까. <laughs> 어? 이겼다, 이거.
뭐야? 나 블레이즈.
펼쳐. 투?
그냥 원인 것 같아.
에이. 에이.
왜? 이것도 괜찮지 않을까? 해 그냥?
그래, 해.
아니면 바꿀까?
<laughs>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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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너 한다?
더 좋은 게 나온다고, 더 좋은 게 나온다고.
으아! 재혼.
어, 그게 훨씬 좋지, 야.
와, 대박 좋은 거 나왔어.
<laughs> 아, 이겼는데, 우리?
이기겠는데, 이거? 좋아.
여기서 첫 도능인데, 아.
또 한번 우리 이길까?
<laughs> 아니, 내가 이기는 거 아니야? 너가 이기는.
야, 조용히 해.
인챈트, 인챈트.
허!
오!
보사! 허! 보삼!
오!
허! 강다! 허! 보호사가 시도! 아, 이거 했지. 뭐하네.
어디 인챈트?
허! 화염보. 허! 날카사 화염투. 허! 나 올보야.
부럽다. 레벨 다 썼어?
게다가 날카사 화염투야.
그래. 싸울래?
왜 그래?
<laughs> 강타.
강타야?
아니, 날카 3이야, 날카 3.
화이팅!
야, 어딨어, 너?
여기.
어디?
여기 뚜더뻥.
어디야, 거기가?
여기, 분수, 여기.
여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왜 <laughs> 이렇게 밝아?
어? 뭐가?
<laughs> 왜 이렇게 밝으세요?
<laughs> 원래 빛이 나는 거야, 내 몸에서.
저 밝아. 광닥이야, 광닥.
<laughs> 뭐라?
<laughs> 미칠 광닥.
어, 그래? 미쳐봐야겠다.
미안. 가자. 어디 있을까?
어, 그냥 이런 데 숨어 있어. 어, 뭐야, 이거?
나랑 그렇게 단둘이 있고 싶니?
상자 봐주세요. 다이아다! 어?
야, 너.
<laughs>
상자템 쓰시면 안 됩니다. 무한밴.
아, 이거 바닥 몇 가지 있지? 어, 야, 한 칸만 캐도.
끝이야, 끝이야! <laughs>
야, 한 칸만 캐도 떨어지잖아.
야, 이거 터지는 능력이 대세겠는데, 오빠?
야, 아이클레이 다 이겨!
<laughs>
아이클레이 쓰면 다 땅 내려간다.
아.
야, 여기서 OP 능력이다, 아이플레이.
<laughs>
뭐야, 이거, 템들.
어?
야, 이거 찾아봐. 여기에 날카 있을 거야.
없어, 오빠.
여기, 여기, 여기.
와우!
야, 여기도 있다, 여기.
야, 없잖아.
야, 여기, 여기, 여기.
누가 보호템을 버리냐고, 멍충아.
여기, 여기. 갑옷 3개나 있어, 여기에. 2개인가?
나 올보해, 어차피.
그래. 내가 아니야.
구석에 좀 숨어있자.
뭐야, 희망의 집이야, 여기?
어? 여기 브리디어브 집인데?
여기?
어. 물 봐, 물 초 이쁘다.
뭐야, 이 누나? 짱 못 지었어.
물 짱 이뻐. <laughs> 물 에메랄드색이야. 야, 아!
<laughs> 이거 <laughs> 여기 수영장 만들자, 그럼.
아, 왜? 그래?
<laughs> 아, 이 누나 근데 집 너무 못 지었네.
뭔 소리야, 그쪽보다 더 끝났.
뭐라고? 내가 여기 참여했으면은 진짜 깜짝 놀라.
와, 진짜 깜짝 놀라겠지.
뭐라고?
<laughs>
여기서도 한번 지금도 깜짝 놀라봐야겠다.
왜?
<laughs> 할까? <laughs>
야, 덤벼. 어떡하지? 이기고 싶은데 어떡하지?
우리 능력 좋아. 함정 카드만 아니면 이겨. <laughs> 됐다.
진짜? 뭐야?
무적. 근데 이거 너무 좁아, 맵이.
야, 우리 숨어있자.
맵이 너무 좁아.
그러니까 이거 처음에 숨어있어야 돼. 오, 뭐야!
함정 카드,
어. 아이클레이야!
야, 너 OP, 야, 너 쓰지마.
야!
너도 떨어져.
근데 철개!
야, 나 저기 있어.
철개! 나 철개 좀.
야, 나 블러드 붐이래.
그것도 터지는 거야.
잘 봐. 나 터트릴게. 사라져, 사라져, 사기야.
이거 아이클레이 어떻게 되는데?
그거 쓰면은 그냥 땅이 모래로 바뀌거든? 그럼 떨어져.
내 주변이? 나도 같이?
너도.
아, 그래? 그런 거야? 저기 멀리 쓰면 멀리 써지는 거 아니야?
맞아. 멀리 쓰면 멀리 써져. 아니야. 아니야!
와!
뭐야. 아, 위에서 떨어졌네? 땅은 안 바뀌었어.
야, 멀리 쓰면 멀리 되는 거라며.
아, 멀리 아니야. 멀리는 아니야. 야, 일로와. 야, 우리 능력 좋다. 야, 이걸로 다 낙사시키겠어. 아, 아, 뜨거, 아, 뜨거! 뭐야, 이거. 어디야?
뭐야, 아마데라스인데?
아, 터트려. 아우! 어디?
어디, 씨.
블러드 붐한테.
야, 블러드붐 죽여버려, 다.
오케이. 잠깐만, 여기 함정 만들까?
그래.
봐봐. 여기 코너링. 코너 하면 바로 떨어지게.
<laughs>
야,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야, 여기도 함정 뚫을 거야. 뭐야? 오, 오지마, 오지마요.
오지마, 오지마.
아, 진짜 죽을 것 같아. 나 죽을 것 같아.
근데 오빠, 우리가 떨어질 것 같아, 멍충아.
피 없어. <laughs> 야, 나 잘 봐.
어.
구멍 만들고 온다.
어.
진짜, 진짜. 왜, 어딨지? 사람들? 뭐 다 숨었어. <laughs> 다 숨었어. 어, 위에 있다.
저거, 저거, 저거!
아니야, 위에 나 피 없어. 땅에 있는 사람 떨어뜨려야 돼.
아, 근데 이거 멀리 안 써줘, 아이클레이. 어?
그 함부로 쓰지 마. 야, 잘 봐. 마! 아!
야! 오빠 쳐!
아, 뭐야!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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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어, 떨어졌다! 한 명 떨어졌다.
오빠 쳐! 얘 쳐! 마블링! 아!
<laughs> 잘 가.
서버 멈췄어.
<laughs> 야, 무리 가나 보다. 이거 터뜨리니까.
야.
<laughs>